안녕하세요. 니터굿영입니다. 오늘은 그 필 트위스트 마크라메, 마크라메 실로 만드는 카드 지갑을 해볼 거예요. 지금 펜디 F 가방 뜨고 나서 남은 실이 좀 있어서 그 실로 활용을 하거나 아니면 제가 뭐 V팩, V, 브이피백 그거 했던 남은 실로 이제 활용을 하는 걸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보시면 그냥 이렇게 민자 포인트 안 주고 민자로 이렇게 뜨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수납 공간이 두 개가 있어서 뭐 카드 넣으셔도 되고 이제 현차를 여기다 접어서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화장품 작은 거 넣는 파우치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실이 이제 두세 가지 짜투리 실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지금 이거는 그냥 원통으로 뜨는 거예요. 원통으로 쭉 떠가지고 접어서 이 둘레를 이렇게 꼬매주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쉽게 완전히 잘 이제 뜨린이들 막 이제 뜨기 시작하시는 초보분들도 만드실 수 있게 되게 설명을 아주 쉽게 할 거니까 한번 도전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준비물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실 한 가지 실로 하셔도 되고 실이 이제 뭐 몇 개 있으시면 이렇게 포인트 줘서 하셔도 되니까 실 한 볼로 이백오십 그램인데 카드 지갑 하나가 한 오십 그램 좀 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하나로 한 볼로 네 개까지 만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섞으시면은 뭐 두 볼이면은 한 아홉 개, 열 개까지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실을 준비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거 가, 가위, 그 다음에 스냅 단추, 스냅 단추나 아니면 가죽 라벨 하실 분들은 이렇게 라벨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마커, 이번에는 좀 느슨하게 뜰 거라서 칠 호 바늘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가, 카드 지갑 만드는 거 시작해 볼게요. 자, 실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걸어주세요. 새끼손가락에 한 바퀴 걸고 두 번째 손가락에 걸어서 세 번째 손가락과 첫 번째 손가락으로 실을 끝에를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잡아줍니다. 그리고 바늘을 가지고 와서 실을 이렇게 걸어서 한 바퀴를 돌려주고 여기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고리를 만들어 줄게요. 실을 이렇게 빼서 고리 하나를 만들어 주고 지금부터 이제 사슬 스물다섯 개를 떠줄 거예요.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자, 이렇게 스물다섯 개의 사슬을 떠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기둥코로 올릴 사슬을 하나 더 떠주고, 더 떠주시고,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방금 여기 기둥코 올려준 거 말고 그 전코 있죠? 그 전코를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V자 모양이 있고, 이렇게 되돌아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산 모양으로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 넣고 짧은뜨기, 여기에 넣고 실을 걸어서 두 개를 한꺼번에 빼주는 게 짧은뜨기거든요. 이렇게 산 모양에 넣고 짧은뜨기. 자, 짧은뜨기 처음에 한 거에다가 마커를 걸어줄게요. 마커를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총 스물다섯 개를 끝까지 해줄게요. 자, 마지막 짧은뜨기 스물다섯 번째까지 끝냈어요. 끝내시고 이제 얘를 사슬을 하나 떠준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 뒤집어 주고 그 다음에 방금 떴던 사슬 떴던 요 코에다가 넣고 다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사슬 뜨고 나왔던 데 뒤집어서 그 코에다가, 여기 보면 코 있죠? 이렇게 해서 스물다섯 개의 짧은뜨기를 다시 쭉 해줍니다. 자, 마지막 코 전 코까지 지금 떠왔어요. 스물네 개. 그럼 이제 여기까지 뜨는 게 스물다섯 개겠죠? 여기에다가 넣고 스물다섯 개째를 뜰 건데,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포인트를 그냥 원통으로 뜨실 분들은 짧은뜨기를 이런 방식으로 열네 단을 뜨시, 아, 열여덟 단을 뜨시면 돼요. 이렇게 무늬를 보면은 볼록볼록하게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이렇게 두 단 뜬 게 한 세트거든요. 이렇게 아홉 번을 뜨시면 되고요.
포인트 주실 분들은 이제 실을 교체해서 뜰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여기에 걸었죠. 걸어서 빼야 되는데 뺄 때 어, 실 색깔이 바뀌기 때문에 바로 빼지 마시고 바꿀 포인트를 줄 만한 실을 가지고 오셔서 여기에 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여기에서 실을 머리 부분을 이걸로 빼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빼주시고 그 다음에 사슬 하나를 떠줘요. 그리고 뒤집어 주세요. 다시 뒤집으면 아까 우리 여기가 요, 요 부분에 이제 다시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요 부분에 짧은뜨기를 해서 넣으실 때 지금 우리가 마무리해야 될 요 두 실을 같이 이렇게 안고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짧은뜨기를 이 코에다 해주시고 다시 짧은뜨기를 쭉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초보분들은 이 마커를 걸지 않으면 요 코를 빼먹고 안 뜰 수가 있으니까 항상 첫 코에는 마커를 이렇게 걸어 주시고 이렇게 짧은뜨기를 쭉 해서 오시면 돼요. 자, 이렇게 쭉 떠서 스물다섯 개를 쭉 뜨고 돌아와서 아까 처음에 한 여기하고 동일하게 다시 사슬을 올려서 여기까지 뜨고 와볼게요. 맨 마지막 코 전코까지 뜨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코를 다시 떠야 되겠죠. 저는 포인트를 이렇게 두 단만 넣어줄 거고요. 포인트 부분을 좀 더 많이 넣어주고 싶으신 분들은 더 반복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스물네 번째까지 뜨고 다시 스물다섯 번째 코 짧은뜨기 할 때 실을 여기서 머리 부분에서 교체해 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아까 여기 떠, 뜨고서 한 세네 번 실을 넣어서 같이 떠주고 잘라냈어요. 그 다음에 그 실을 원래 메인 실을 가지고 오셔서 머리 부분에서 빼주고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하나 더 떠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뒤집어 주죠. 뒤집어 줘서 다시 첫 번째 코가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 첫 번째 코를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줄 건데 우리 실 마무리할 부분을 같이 안고 실 마무리할 부분을 이렇게 안고 여기죠. 안고 넣어서 짧은뜨기를 바로 해줄게요. 그 다음에 마커 걸어주시고 마커를 이렇게 걸어주신 다음에 짧은뜨기를 또 총 스물다섯 개를 쭉 해주세요. 그렇죠? 쭉 해주시고 자, 이렇게 짧은뜨기 쭉 해서 끝에까지 떠주고 사슬 하나 떠서 뒤집어서 뜨는 방식은 계속 반복적으로 동일해요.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뜨냐면 저는 지금 얘 한 번 뜨고 두 번 뜨고 세 번, 네 번째 단까지 떠서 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 무늬를 보시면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무늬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제 떠내려가는 거고 동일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두 개, 네 개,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열여덟 단을 총 열여덟 단까지 뜨고 나면 여기에서 끝나겠죠. 이렇게, 이렇게 보고 떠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거라서 이렇게 뜨고 오면 열여덟 단이 여기에서 끝나요. 여기서 끝나면 여기까지 끝나는 데까지 뜨고 오시면은 이 다음 뜨는 거 들어갈 건데, 포인트 주실 분들은 이제 이걸 뭐 몇 단을 더 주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 열여덟 단을 맞춰 가지고 뜨시고 그리고 와서 열여덟 단째부터 다시 시작을 해볼게요. 크기를 좀 더 크게 하실 분들은 이거 같은 좀 크죠. 이렇게 보면 이거는 지금 제가 열, 스무 단을 뜬 거예요. 스무 단을 뜨고 코스는 스물다섯 개가 아니라 서른 개, 서른 개를 잡고 뜬 거고, 크기는 이제 본인이 조절해서 뜨시면 되니까 크기 더 크게 하실 분들은 그렇고, 같은 마크라메 실인데 이거는 이제 파란색 원색으로 쭉 뜬 거예요. 똑같이 열여덟 단. 포인트 주실 분들은 이렇게 실을 섞으시고, 한 가지 실 갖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열여덟 단을 쭉 떠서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포인트 줄까지 같이 해서 열여덟 단을 떴어요. 열여덟 단 뜨고 나면 실이 이쪽 오른쪽으로 가 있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보면 볼록볼록 하잖아요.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앞으로 뜨고 뒤로 뜨고 짧은뜨기 한 단씩 하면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무늬가 살거든요. 이렇게 아홉 번을 뜨시고 끝까지 왔어요. 열여덟 단 뜨고 이제 이게 원통으로 떠서 돗바늘로 꼬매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사이즈를 줄여줄 거예요. 그래서 뒤돌아서 사슬 하나 뜨고 뒤돌아서 그 자리에다가 짧은뜨기 해주셨죠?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고 이번에는 열네 개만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세 개, 네 개, 열네 개 짧은뜨기를 떠볼게요. 자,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개 짧은뜨기 떴어요. 그리고 나서 사슬 하나 떠주고 뒤집어 줍니다. 뒤집어서 다시 그 자리에 짧은뜨기 떴었죠? 짧은뜨기 다시 하나씩 해서 열네 개를 쭉 떠주고, 열네 개를 쭉 떠주고 마지막 코까지 마커를 빼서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올라가죠. 사슬 하나 올린 다음에 뒤돌아서 다시 그 자리에. 자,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열네 개를 떠주고 총 스물한 단을 떠주시면 돼요. 여기가 지금 열여덟 코가 얘가 이렇게 떠서 이렇게 접힐 거거든요. 열여덟 코가 한 세트인데 이게 이렇게 접어서 이 부분을 꼬매다 보면 여기 가운데가 한 칸 정도는, 한 단 정도는 좀 여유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열아홉 단 뜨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포인트 또 줄 거거든요. 겉에 부분에 보이게. 그래서 여기 두 단까지 해서 총 스물한 단을 떠서 오시면 돼요. 스물한 단 떠서 와서 여기서 이제 실 교체하는 법 다시 보여드릴게요. 짧은뜨기 이렇게 하시고 여기 보면 지금 이제 열한 코 남아있잖아요. 여기 열네 코, 여기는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접힐 거예요. 이 모양처럼. 그래서 총 스물한 단을 뜨고 돌아올게요. 스물한 단까지 쭉 떴어요. 스물한 단 여기. 그러면 실 끝이 이번에는 왼쪽으로 와서 끝나야지 스물한 단이 됩니다. 이렇게 볼록볼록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볼록볼록한 게 이제 한 세트, 열 세트를 뜨고 마지막에 마지막 스물한 단의 마지막 코를 뜨면서 포인트, 이제 앞면에 포인트 들어갈 부분, 여기 꺾이는 이 부분을 뜰 거거든요. 그래서 포인트 실을 다시 가지고 오셔서 첫 번째 우리 여기 세 번째, 네 번째 단에 했던 방식하고 동일하게 해줄 거예요. 실을 머리 부분 빼주고 사슬 하나 떠주고 돌려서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넣을 때 이 두 실을 가지고 와서 같이 짧은뜨기 해줄게요. 실을 가지고 와서 짧은뜨기 쭉, 짧은뜨기를 열네 개의 코를 잡고 뜨고 있습니다. 짧은뜨기를 두 단을 떠줬었죠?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를 쭉 해주고 이 실은 잘라줄게요. 잘라주고 세 단으로 바꿀 때 다시 가져올 겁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짧은뜨기를 열네 코 두 단 떠줘요. 열네 코로 두 단.
넣어서 두 개 한꺼번에 빼주고, 자, 이렇게 빼서 자, 끝까지 열네 코 다 뜨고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뜬 다음에 뒤집어서 다시 첫 코 뜨고, 이제 코 보실, 보이실까요? 첫 번째 시작하는 코 이렇게 두 단을 떠주신 다음에 자, 두 단의 마지막 뜰 때 다시 우리 메인 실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여기에 넣고 머리 부분 빼주고 사슬 하나 빼줄게요. 다시 돌려서 처음 시작하는 첫 코에다가 넣고 짧은뜨기 하나를 실을 안고 해줍니다. 이렇게, 그쵸? 이렇게 뜨고 이제 진한색 실, 우리 포인트 줬던 실은 다시 잘라줄게요. 잘라주고 실을 이제 끝까지 안고 짧은뜨기로 이 실을 안고 떠줄게요. 자, 이렇게 실을 교차한 다음에는 총 열네 단을 더 뜨시면 돼요. 열네 단을 더 뜨면 이제 끝이 납니다. 열네 단을 마커 빼고 짧은뜨기 해주시고 사슬 하나 뜨고 돌려서 이렇게 포인트 했던 부분 빼고 여기서부터 첫 단이죠. 그래서 이런 무늬로 열네 단을 떠, 뜨고 마지막까지 돌아서 와볼게요. 자, 열네 단 다 뜨고 마지막 코까지 뺐어요. 이렇게 하고 나면 실을 이렇게 조금 빼주시고 여기 이제 여유 실을 돗바늘로 해서 전체를 꼬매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을 여유 있게 한 사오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시고 실을 이제 잘라주세요. 실을 자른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돗바늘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돗바늘로 실을 넣어서 넣어서 아까 우리 여기 머리 부분 조금 빼줬었죠? 여기에다가 실을 이렇게 넣어서 쭉 빼줄게요. 그럼 이제 본체 뜨는 거는 끝이 났어요. 이렇게 끝이 났고, 자, 우리 꼬리 했던 부분을 이쪽 왼쪽 끝에 머리 쪽에 이렇게 두 개 하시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접어와서 접어오죠? 접어와서 접고 얘를 다시 이렇게 접어요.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맞게, 요 부분이 맞게 해서 이렇게 접어서, 자, 이렇게 잡아서 여기서부터 한 코씩 꼬매줄 거예요. 여기 이렇게 넣어서, 여기 넣어서 얘도 넣어주고, 얘가 첫 코죠? 얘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돗바늘로 사이사이를 넣어가지고 첫 번째 코 부분은 좀 단단하게 한 두 번 정도 통과하게 이렇게, 그쵸? 얘하고 얘하고 통과하게 이렇게 해서 꼬매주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쫙 잘 잡아 보시고, 아니면은 우리 사용했던 돗바늘을 여기다 한번 걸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그쵸? 얘를 이렇게 걸고 이렇게 걸어서 돗바늘을 잡아 주시고, 이 실로 이렇게 꼬매고 여기 꼬매주고, 여기 꼬맬 때도 돗바늘로 여기 끝을, 가운데 부분은 상관이 없는데 요게 이렇게 같이 올 수 있게 잡아서 꼬매주고, 여기도 이렇게 잡아서 꼬매주고. 자, 꼬맬 때는 여기 중간 부분에 넣어서, 중간 부분에 넣어서 이렇게 한 코를 잡아가지고, 저는 중간 부분보다 여기 우리 꺾여서 떴던 여기 코 부분 있죠? 여기를 자, 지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를 한 코 잡고, 여기 짧은뜨기 한 머리 부분에서도 그냥 한 코만 잡고, 그리고 꼬매줄게요. 얘도 이렇게 잡아주고 얘 잡아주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쭉 꼬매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끝부분이 왔죠? 끝부분에서는 얘를 잡아주고 잡아줘서 요 끝부분에 꺾이는 부분은 좀 여러 번 통과를 시켜줄게요. 얘가 좀 단단하게 돼야지 고정이 잘 될 것 같아서 얘는 여러 번 실 빼실 때 이게 이제 재생면이라 그러죠? 이 트위스트 실이. 그래서 좀 통통하니까 요 사이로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두 번 통과했어요. 그리고 아까 걸었던 마커를 다시 여기에다 잡아서 요 끝부분을 통과할 수 있게 이렇게 잡아줄게요. 그리고 다시 여기서부터는 중간중간 사이사이에다 넣어서, 그쵸? 사이사이 중간중간에 잘 이렇게 달래서 넣어서 구멍마다 이렇게 넣어서 얘를 이렇게 통과시켜주고, 그쵸? 네. 다시 얘도 이렇게 넣어서 통과시켜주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원하는 데 이렇게 잘 들어가는 곳에 찔러가지고 통과시켜주면서 얘가 이제 끝에가 잘 맞는지 체크하면서 손으로 잡아주면서 이렇게 끝까지, 그쵸? 이렇게 끝까지 떠서 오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 끝에까지 떠볼게요. 저는 여기 끝에를 이제 여기 옆에 선하고 맞춰서 이렇게 옆에 선하고 맞춰가지고 두세 번을 반복해서 풀어지지 않게 떴어요. 꼬매줬어요. 꼬매준 다음에 이렇게 안에다가 실을 바늘을 이용해서 실을 살살살 달래서 넣어서 이제 마무리를 해줄게요. 요만큼 넣어서 실을 쭉 빼서, 자, 이렇게 됐죠? 그리고 얘는 이제 가위로 잘라주고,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러면 가방 뜨기는 다 이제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카드 지갑이죠. 자꾸 가방이라고 해야 돼. 자, 지갑 뜨기는 이렇게 끝이 났고요. 요 남은 실 있죠? 이거는 중간중간 통과하게, 이 부분이 조금 이렇게 들뜨니까 들뜨지 않게 얘를 중간중간 이렇게 통과해서 조금 가라앉힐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실을 중간중간 넣어 가지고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똑딱 단추, 자석 스냅 단추를 달아줬잖아요. 실과 바늘을 이용해서 요 큰, 큰 걸 여기 이쪽으로 달아주세요. 두꺼운 거 자석 달린 데를 이쪽으로 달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달아서 꼬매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럼 보면 스냅이 두 개가 되죠. 이게 두 개의 스냅 공간이 생기는 카드 지갑. 두툼하고 그 다음에 면사라 그냥 막 빠르셔도 되고 하니까 F 가방 뜨고 나서 나머지 실로 이렇게 이렇게 포인트를 실을 여러 개가 있으시면 이렇게 두 개 잡아주시면 되죠. 이거는 스무 단을 떠줬어요. 이렇게 밑에 스무 단 떠주고 얘는 코수를 서른 개를 잡고 여기 부분을 열여섯 개, 아 열일곱 개 잡아줬고요. 여기는 열세 개, 열일곱 개를 잡고 쭉 떠줬어요. 쭉 떠주면 여기까지 왔을 때 스무 단 뜨고 스물한 단, 스물세 단까지 뜨고 열두 번, 두 번, 두 번 포인트를 주고 나머지 떠주고 이런 식으로 좀 크게 뜨셔도 되고 좀 넉넉하죠? 아직 단추는 안 달았는데 여기다가 중간에 색깔 변형해서 포인트도 넣어줘 봤고요. 이렇게 원통으로 아예 그냥 열여덟 단, 열여덟 단 뜨고 그럼 여기에서 서른여섯 단인데 중간에 접히는 부분이 있어서 우리가 중간에 한 단을 더 떠줬잖아요. 그러니까 열여덟 단 떠주고 여기 열네 코를 잡고 동일하게 서른일곱 단을 떠서 꼬매줬어요. 꼬매주고 얘는 이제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가죽 라벨을 하나 이렇게 달아줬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카드 지갑을 예쁘게 한번 완성을 해 보세요.